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중국 위닝에 들어왔는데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뭐 클럽 selection 나오고요, 바르셀로나 나오고 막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실버 깔 수 있는 거 나오고요, 브론즈, 흰볼 이런 식으로 다 나와있죠. 그리고 10번씩 깔 수 있는, 1000개를 쓰면 이제 10명의 선수를 깔 수 있는 이제 그런 것도 있고, 보시면은 이 중국 위닝이 좀 안 좋은 점이라고 하면은 이 돋보기 누르면 선수들이 다 나오는데 이제 190명 중에서 레전드가 없습니다. 별로. 보시면은 확률이 190분의 3이에요. 이 레전드 3명 얻으려고 이제 이 190명을 이제 이 187명을 전부 다 뚫고 이제 선수를 뽑아야 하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무슨 팩이지? 오, 아이코닉 뭐야? 와, 200분에 지금 아이코닉이 3, 3, 2, 8명. 와, 10명? 20분에 10이면 좀 할만할 것 같은데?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, 이거는? 20분에 10, 200분에 10이면은 충분히 할만한 것 같습니다. 와, 씨. 이거를 제가 두 번 깔 수 있거든요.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, 10번이야 이거? 모르지? 이거는 그냥 10번만 깔 수 있는 팩인 것 같습니다. 근데 200분의 10이면은 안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일단 뭐 중국 있죠. 중국 슈퍼리그? 아마 그 선수 팩인 것 같아요. 보시면은 얘는 누구지? 오스카인가? 오스카인 것 같고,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. 중국 선수들인 것 같죠? 슈퍼리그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. 일단 실버를 먼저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아직 얘네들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자, 골드, 게이드, 골드 정도면은 이득이죠, 실버에서. 그리고 이게 좀 신기한 점이 뭐냐면은 분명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아이코닉 같은 거 뜰 때, 아이코닉 같은 거 뜰 때는 실버만 있네. 아이코닉 같은 거 뜰 때는 이제 아이코닉 그 화면이 딱 나오고 이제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뽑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
어쨌든 중국은 아직 현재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. 근데 이거 왜 다 실버밖에 안 뜨지? 어쨌든 오늘 뭐 간단하게 봤는데 그래도 일단 까봐야죠. 레전드 선수팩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지금 두 번 할 수가 있습니다. 일단 레전드 선수팩을 깔 수가 있고, 바르셀로나가 나왔는데 이 바르셀로나도 얘네들을 뽑으려면 스탠다드를 다 뚫고 뽑아야 됩니다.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이거. 그냥 뭐 저희는 8명이면 8명 정확히 나오고 이제 그 8명 중에 1명 뽑을 수 있는 건데, 얘네들은 이제 이 클셀 1명 뽑기도 힘들어요. 이 스탠다드 때문에. 진짜 확률이 어떻게 보면은 코나미보다 더 심할 수도 있죠. 이주의 선수도 똑같습니다. 이주의 선수도 지금 이 이주의 선수를 뽑으려면은 스탠다드를 다 뚫고 이제 이주의 선수를 뽑아야 됩니다. 일단은 이주의 선수 한번 뽑겠습니다. 그러면 이주의 선수 뽑고 이제 레전드 팩 한번 뽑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뜰지? 오! 블랙! 아 제발 옆으로! 아, 와 진짜 아깝다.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팩을 뽑을 수가 있고요. 솔직히 여기 있는 레전드는 3명밖에 없는데 피를로, 토티, 마라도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약간 느낌이란 게 있죠? 실버. 네, 실버고 완전히 망했네요. 네, 진짜 이거 뽑으려면은 코인 몇천 개, 몇만 개 냅두고 뽑아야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오늘 간단하게 중국의 뽑기에 대해서 좀 봤는데, 중국의 뽑기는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지금 현재 어떤 팩들이 나왔는지 간단하게 봤습니다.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